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아프리카TV에서 세븐나이츠 방송을 하고 있는 BJ 최필근입니다. 자, 오늘 우리 무한의탑 145층 공략으로 여러분들하고 함께 해볼 텐데, 자, 기본적으로 서포트는 뭐 당연히 90회 채우시고요. 자, 밸런스 진영의 뒷줄에 우리 노, 그 다음에 카린, 그 다음에 앞줄에 레이첼 행님, 그 다음에 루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벨리카. 우리 좀 140층과 좀 흡사하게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친구는 자, 우리 여기 보이시는 우리 카린 한 번 더 소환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팩 같은 경우 우리 리쿠로 활용을 하셔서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플스 같은 경우도 웬만하면 여기 전부 다, 플스 5번 쓰시라고요. 네, 전부 다 내리겠습니다. 내리고 70번 같은 경우 좀 올리고요. 50번 같은 경우도 자, 이것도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극방덱으로 진행해 볼게요. 자, 갑시다. Let's go. 뭐야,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laughs> 이거다, 이거. 자, 일단은, 검은 하염 함 넣어주고요. 검은 하염 함 넣어주고. 자, 그 다음에 no 스킬 쓰면 됩니다. 자, 잘못된 기록. 우리 비찬님 어서오시고요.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자, 제이크 형제 들어갔죠. 자, 오케이, 좋습니다. 자, 불새 바로, 이 비참을 지금, 불새도 안 넣고 비참 맞으면, 자기. <laughs> 완전 아프죠? 자, 불새 한 번 더 넣을게요. 자, 불새 넣고, 이제, 50이 아직 공격을 좀 안 했으면 좋겠네, 개인적으로. 자, 투창. 살려주시고요. 좋습니다. 자, 광희의 꿈을. 자, 이치롱이님, 어서오시고요. 여러분들 뭐, 제가 영상을 만들 때 딱히 그냥 방송을 찍을 때, 네, 영상을 만드는 거라 가지고 그냥 편안하게 좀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laughs> 기절 아주 곤란하고요. <laughs> 자, 노호 잘못된 기록 한번 때려주고. 자, 일단은 좀 빨리 죽여야 됩니다. 얘네들 지금 보면 챈슬러가 문제야 이게. 예. 따라라라라라단다단 카린은 언제 깰까? 137층요. 미치겠죠? 자, 불새. 지금 아무것도 못한다는 게 좀 아쉽죠. 카린이 좀 빨리 깨어났으면 좋겠는데, 맞지? 카린아, 뭐하냐. 오케이. 오케이. 자, 요요요. 일단은 좀 견디셔야 됩니다.
자, 다행히 골고루 섞어서 괜찮죠. 자, 빛의 참격이 너무 아픕니다, 이게. 다른 건 괜찮은데 이게 아파요, 진짜. 앞쪽이 지금 다 쓸리죠. 장난 아닙니다. 자, 카린 하나로 자, 다 살려야 돼요, 이거. 아파라. 자, 국대님 어서오시고요. 자, 스킬 안 쓰길 바라야 됩니다. 자, 어둠의 하염 더 집어넣고. 자, 그 다음에 <laughs> 네. <laughs> 미친 짓 하는 줄 알았어요. 자, 일단은 죽을 것 같고 한번 살려줘야겠네요. 맞죠? 자, 파멸의 기적 써서, 자, 우리 포커 댄스 타임 한번 가지고요. 자, 광의 꿈 썼고, 자, 파멸의 고속 날리고, 네, 사랑님 어서오시고, 날두님 반갑습니다. 자, 요요요. 아까보다는 좀 덜 아프겠죠? 분신이기 때문에. 자, 불사 한번 더 잡아넣으시고, 웬만하면 어둠의 화염이 쿨이 차면 쿨을 써주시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알겠죠? 딜이 그리고 생각보다 잘 나올 겁니다. 아, 자기 죽어버리네, 이런. 자, 잠시만. 와, 왜 이런 부금으로 바뀌죠? <laughs> 자, 어둠의 화염 집어넣어주고. 팔아, 이놈아. 자, 카리는 자기가 살겠다. <laughs> 이런 나쁜 놈 같으네. 맞죠? 자, 어이구, 노 좀 지기지 마라. 노가 뭔 잘못했니? 좋죠. 평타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어둠의 하임도 쓰고 아까처럼 가면 됩니다. 자, 일단 광의 꿈 한번 썼죠. 이렇게 되니까. 네.
자, 화염 한번 때리고, 그 다음에 요 챈슬러를 좀 빨리 죽이겠습니다. 맞죠? 챈슬러가 문제예요. 예, 50보다 더 아파요. 그냥, 아, 아파. 이렇게 된 거지. 자, 챈슬러. 오케이, 좋습니다. 자, 빗방만 쓰지 마라. 오케이. 그렇지. 자, 불새 쓰고요, 바로. 네, 됐습니다. 자, 이제 반은 됐어요, 반은. 자, 근데 50이 좀 문제긴 하겠죠? 자, 앞줄 조금 탕탕하게 만들어주고. 내가 곧 정입니다. <laughs> 으악! 자, 화염 한번 쓰고. 아, 쫄깃쫄깃해요. 자, 노호가 지금 또 찼죠, 이러면. 자, 한 번 더 쓰시고. 좋습니다. 자, 2라운드는 좀 무난하게 넘어가죠, 나름. 자, 50이, 아, 결국 움직이기 시작했죠. 예. 자, 저거 두 개 다 자르면 50이 아마도 스킬을 쓸 것 같아요. 여기서가 중요합니다. 자, 푸다다닥. 자, 일단 날아가는데, 한 번은 좀 견뎌주실게요. 자, 불새 한번 쓰시고, 아, 불새가 안 쓰지노. 이거 뭐고? 잠시만. 자, 불새 쓰시고, 다시. 자, 불새 쓰시고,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습니다. 자, 회복. 소생. 좋습니다, 벨리카. 자, 그 다음에 어둠의 화염. 자, 방전함 써주시고. 이제 화염으로 계속 밀어 넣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50이 지금 불새가 걸려있는지 잘 안 보이죠? 이것 때문에. 맞죠? 조금 조심해 주시고. 자, 이제 힐링 타임입니다. 힐링 타임. 말 그대로 힐링 타임. 자, 복구시켜주고요, 전부 다. 자, 불새 심심하니까 한번 더 넣어주시고. 자, 불새 들어가니까 안 아프죠? 그래서 이게 140층이랑 좀 비슷하게 깨면 됩니다. 턴감을 넣으면 오히려 좀 더 힘든 것 같고, 차라리 이렇게 버텨주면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노후까지 딱 살리면 딱 100점 만점에 10점이에요. 아, 10점이 90점입니다. <laughs> 내가 말하고 나서도 좀 민망하네. 네, 디지몬 노래입니다. <laughs> 자, 얼마 안 남았어요. 깨치고 나아가서 소생을 하면 됩니다. 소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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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요요. 자, 소생. 아, 벨리카 그만 때리세요. 자, 할 수 있어, 나는. 자, 일단 회복해주고. 자, 좋습니다. 자, 노후의 잘못된 기록 한번 쓰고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자, 이제 평타로 잡아줄게요. 자, 오히려 좋습니다. 이렇게 되면 반격이 날아가거든요. 반격 날아가자마자 바로 어둠의 화염 써버리면 됩니다. 자, 좋죠? 자, 그리고 앞줄에 불새 다시 한번 더 걸어주고 아주 스바라시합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화염으로 잡아족치면 돼요. 예. 기본적으로 그 아이템은 좀 착용이 잘 되어 있어야겠죠. 맞죠? 크, 지린다. 야, 네, 이제 버티면 됩니다. 멋진 남자로서, 자, 상남자로서 맞으면 맞고 다시 태어나고 일어나고, 네. 카린이 고생 많죠. 네. 알바비 줘야 됩니다. 여의도 남참무, 여의도에서 참무가 날라오네. 재밌지 않아요, 이런 거? <laughs> 죄송합니다. 자, 불새 걸어. 아, 아프다. 아, 우리 74분이 또 듣고 계시네요. 아유, 고맙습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하고. 자, 이제 견디면 됩니다. 이제 우리 벨리카 형님도 살해당할 위기예요. 자, 살해. <laughs> 죄송해요. 예. 네, 우리 꼬꼬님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3라운드가 남았죠. 이것도 좀 깔끔하게 갔으면 좋겠습니다. 아닌데. 아, 스킬 실수 좀 했죠. 엿됐어요. <laughs> 엿됐습니다, 이거 뭐. 예.
자, 처음에 광의 꿈 쓸 겁니다. 이렇게 여유를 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은 앞줄에. 자, 광의 꿈 쓰고, 멜론 먹고 싶다니 반갑습니다. 아까 전처럼 우리 룩이랑 챈슬러가 딱 됐으면 좋겠는데. 자, 챈슬러라도, 오케이, 좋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자. 자, 쇼타임 가죠. 자, 한 대 맞고, 일단. 그 다음에 불새 쓰고, 바로 또, 쿨이 돌아오죠. 입으로 맞췄어요. 어둠의 화염. 맞추려고. 자, 시간을 버려야 됩니다. 시간을 버티셔야 돼요. 자, 양창해도 되니 웃으시고요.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시간과의 싸움. 145층. 여러분들 인내를 갖고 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502 스킬이 안 날라오길 바라면서. 자, 화염 좀 집어넣을게요. 어이구, 아파라. 자식이 보소. 어이구. 자, 다시. 자, 소생 다시 시켜주고요. 자, 챈슬러. 아, 하필이면, 이게 날라오냐. 근데 날라올 때 됐긴 됐어요, 근데. 자, 잘못된 기로 한 번 더 써주시고. 자, 좋죠? 자, 비참. 결국 비참을 쓰고 죽겠다. 자, 반격 한번 하면 좋겠죠? 자, 그리고 불새 한번 더 넣고. 됐네. 자, 나머지는 우리 이제 벨리카만 살 살려주면 됩니다. 벨리카만 살 살려주면 되는데, 불안하죠? 자, 견뎌볼게요. 인내를 가지고 불새 턴 잘 조절하시면서, 자, 하나 죽이면 안 돼요. 저 게이크 계속 저렇게 하도록 놔두고, 아니면 턴이 너무 빨리 흘러가가지고 뭐라고 해야 될까, 불새를 네, 널 그 시간보다 얘를 죽여버리면 안 되겠죠. 그리고 어차피 못 죽지도 않습니다. 못 죽어요. 이거. 카린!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하고요. <laughs> 제가 좀 과도한 드립이라고 하나? 네. 자, 이제 반짝거립니다. 자, 벨리카 좋습니다. 이럴 때 벨리카 아주 좋습니다. 알겠죠? 자, 레이첼 죽을 것인가? 자, 안 죽었죠. 자, 이러면 차라리 제가 봤을 때는, 자, 불새 한번 더 날리고요. 자, 그리고 제이크가 또 춤추기 전에 춤출 것 같은데, 이거. 얘 하는 짓거리 보니까. 자, 뭔가 급했어. 레이첼이 너무 급해가지고 저를 살렸어요. <laughs> 어쩔 수 없었어요, 여러분들. 네. 잠시만, 이거 화염을 지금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빨리 녹여야 되거든요. 네. 일단 한 번 써야겠죠? 좋습니다. 자기? <laughs> 일단은 노후까지 좀 나올 때까지, 네, 시간 조금만 더 버틸게요. 충분히 버틸 수 있습니다. 1, 2, 3, 4, 5, 6, 7, 8. 자, 숫자 놀이 하고 있죠, 지금 저랑. 난 할 수 있어. 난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잠시만요. 불새를 한 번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자, 우리 순결한 남자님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대짜장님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따다단 딴 딴 따단 따다단 다단. 야, 이분은 근데 진짜 오래 기다리셨는데, 아, 이제 거의 80% 정도 깼다고 보면 됩니다. 이거는 뭐 거의. 그 가필근의 거의 클래스, 그 아주 큰 그 클래스를 보고 놀라셨을 거예요. 좋습니다. 예, 우리 거만이 형님 어서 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자, 좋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죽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꾸 지금 노호가 죽어버리니까, 아, 제가 안 살려놔요, 아직. 네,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긴 하지만. 자, 불새 이제 턴이 다 돼갑니다. 자. <coughs> 아이고, 좋습니다. 자, 불새 집어넣고. 아이고, 좋다. 자, 다시 한 번 더 살려주고, 우리 월야 독자님 어서오세요. 우리 땡땡팡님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 이름은 최필근입니다. 최필근. 최필근. 반갑습니다. 제가 근데 방송을 해도 <laughs> 인내를 갖고 하셔야 됩니다. 자, 인내를 갖고 할 수 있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저 3시간 기다렸어요. <laughs> 큰일이구만, 이거. 자, 좋죠? <clears throat> 이것도 개인적으로 조금 평타나 그 다음에 불새로 조금 녹여줬으면 좋겠네요. 좋죠? 와! 오케이. 그렇지. 잘 썼습니다, 이거 스킬. 자, 그리고 평타로 딱 죽이주고 바로 어둠의 화염 가고, 자, 자기, 오케이. 자, 어둠의 화염. 아, 뭐고. 자, 됐죠. 자, 이래 가고, 그 다음에 노요 아니고요. 노 가지고 살 잘라주면 되겠죠. 자, 잘못된 기록 쓰고.
자, 위쪽에 우리 파면의 고서 쓰고요. 좋습니다. 자, 쓰면 일단 둘이 날아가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가 안 날아갔구나. 평타. 이제 좀 아파요, 이거. 이제 마무리를 잘 지어야 돼요. 자, 이때까지 잘해왔습니다. 자, 이제. 자, 여기서, 카린, 네. <laughs> 뭔가 불안해 보였어요, 저도. <clears throat> 자, 평온하게, 편안하게 계시면 됩니다. 아! 자, 불새 한번 더 써주시고요. 자, 불새 됐고. 쉽죠? 좋아, 좋아, 좋아. 이제는 여러분들이 시간만 버텨주시면 됩니다. 네, 별거 없어요, 그냥. 얍. 죽여주시고. 아주 편안하게. 야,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신동학원님 어서오시고요. 반갑습니다. 자, 이제 화염 메테오 날려주시고. 좋죠? 너무 쉽죠? 네. 자, 이제 나머지 잘못된 기록 써주시고. 자, 이렇게, 잠시만! 자, 아유, 우리 지금 88분 듣고 계신데, 아유, 추천해주신 분, 아, 우리 순결한 남자님, 우리 기덕이님, 우리 버셜님, <clears throat> 루이징님, 우리 사랑님, 우리 현주님, 해류님, 우리 글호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마지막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각성기를 써야 됩니다. 중요합니다. 이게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각성기를 쓰셔야 돼요. 이렇게 깨야지 아름답게 깨는 거, 아! <laughs> 예, 좀 아쉽긴 한데. 맞죠? 맞죠? <laughs> 자, 깼습니다. 자, 쉽죠, 여러분들? 이렇게 깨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축하드립니다. 실명.